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다들 푹 쉬고 계셨나요? 다들 여러분들 좋은 새벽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되게 오랜만이지 않나요? 다들 잘 쉬고 계셨어요? 다들 오늘 맛있는 것 좀 드셨나요? 잘 잘 쉬고 있었어요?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다들 좋은 밤입니다. 잘 쉬고 있었어요? 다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아, 다들 좋은 저녁입니다. 다들 잘 쉬고 계셨나요? 다들 푹 쉬고 계셨나요? 아, 반갑습니다. 다들 잘 쉬고 계셨나요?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. Hi. 반갑습니다. 나 왜 울고 있노? 아, 안녕하세요. 잘 쉬고 계셨어요? Hi hi. 다들 반갑습니다. 잘 쉬고 계셨나요? 여러분들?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. 다들 안녕하세요. 다들 식사는 하셨어요? 좋은 저녁이에요. 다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들 아주 나이스한 날입니다. 다들 식사하셨나요? 아, 다들 안녕하세요. 다들 잘 지냈어요? 다들 hi로? 다들 반갑습니다. 안녕, 삼 분 전 얘들아. 나는 삼 분 후에 이선이야. 오늘 너무 재밌었고 저는 내일 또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내일 만나요. 안녕. 마타네.